거룩하신 부처님께 귀하옵고 이번 인도 성지순례에 가사 공양을 올리신 모든 불자님들의 깊은 신심과 원력을 찬탄하오며 그 정성과 공덕이 이 길을 걷는 모든 수행자들의 자비와 지혜의 씨앗이 되길 간절히 발원합니다. 가사 한 벌은 단순한 옷이 아니라 수행자의 몸을 감싸는 법의 상징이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품은 자비의 망토입니다. 그 공양의 마음이 정진의 힘이 되고 걸음마다 자비의 연꽃을 피우게 하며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는 연등이 되길 바랍니다. 이 공덕으로 가족 모두 신심이 청정하고 수행이 견고하여 영원토록 퇴전치 아니하고 마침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하게 하소서. 참선자는 의단이 더욱 뚜렷해지고 염불자는 삼매가 드러나며 경전 공부하는 이는 혜안이 열리고 기도자는 곧 가피를 입으며 박복한 이는 의식이 풍족해지고 단명자는 수명이 연장되며 병고에 시달리는 이는 속히 쾌차하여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무병장수하게 하소서. 미혼자는 천생연분 인연 배필을 만나 결혼을 성취하고 자식이 없는 이는 자녀를 얻게 하며 불화한 가정은 화목해지고 일가는 평화로워지며 농업자는 풍년이 들고 공업자는 무재해 안전조업하며 사업자는 노사화합 속에 번창하고 상업자는 재수가 대통하며 운전자는 안전 운행하고 승선자는 안전 운항하며 학업자는 일취월장하고 시험자는 원만히 합격하며 구직자는 적재적소에 취업을 성취하고 회사원과 공무원은 신심이 안정되어 사사무예하며 진급을 이루어 부귀공명하고 입신양명하게 하소서.
자비하신 불보살님이시여, 금일 가사공양에 동참한 모든 제자와 가사공양을 올리신 분들의 선망, 부모, 아득한 옛적부터 인연을 맺은 일가 친척의 영가, 천도제에 동참한 모든 영가를 위시한 모든 영혼들이 불보살님의 가피를 입어 어둠의 명도에 헤매지 않고 삼계의 고해를 벗어나 극락세계에 상품 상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도량과 인연을 맺은 모든 화주, 시주, 그리고 시방법계 유주무주의 외로운 모든 영혼들까지 다 함께 부처님의 자비 속에 안주하게 하시고 무량한 광명의 세계에서 영원한 평화와 해탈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공덕을 가사공양을 올리신 분들과 기도에 동참한 모든 불자님들께 회향하오며 그들의 삶이 부처님의 길과 하나 되어 지혜롭고 자비로운 수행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모든 중생이 행복과 행복의 원인을 갖게 하소서. 가사불사 동참한 모든 분들이 고통과 고통의 원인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이 고통 없는 평화와 기쁨에서 결코 떠나지 않게 하소서. 가사공양 올리신 모든 분들이 집착과 미움을 떠나 평등심에 머물게 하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